어, headshot.
우와.
지렸다.
Nice nice.
대형 형이 나 살리면 돼. 와서. 영국이 형 봐주고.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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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형 형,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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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컷.
나이스. 다 컷.
씨발.
아, 뒤에 뛴다. 자, 우리 바로 왔어. Nice.
내 앞에 나, 내 앞에 돌, 내 앞에 돌, 내 앞에 돌, 내 앞에 돌. Nice.
자기장 안에.
컷.
컷. 다 컷, 다 컷, 다 컷.
아.
Nice.
싹 다 컷.
와.
하나 기절. 둘 다 다운. 컷.
여기 이토바이인데 이토바이 타실래요?
어, 사람, 사람. 다운.
나이스. 지금 세 명 컷.
네?
붙어줘야 돼, 에스타.
어,
나
붙어줘야 돼.
그지.
배율이 없어.
이제 붙어.
괜찮아, 붙어야 돼.
안 보여. 아, 그렇지, 그렇지.
그, 뒤쪽에 있으니까.
기절.
그렇다니까?
컷, 컷.
나이스.
바로 사.
뭐야? 화염병 뭐야?
우리 아니야. 여기 밑에 집에 사람 있어.
바로 사망.
진짜로?
하나 더.
아, 기다려봐. 좀만, 좀만 참아.
자, 이길 것 같은데? 기절kill. Nice.
나 갇혔어, 씨발. 응, 개.
야, 앞에.
야, 하나 더.
아, 씨발.
다운. 아, 새끼가. 하나 기절. 일 번에 있는 거 기절. 근데
오! 딸, 딸, 딸.
어,
나이스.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씨. 하나 컷. 집 이 층. 다운.
일단 검문이. 어, 뭐야? 와, 개놀랬다.
바로 기절.
와, 뭐야.
와, 여기, 여기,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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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 씨발, 건너편 보고 있다가.
봤어, 봤는데.
나한테 연막 좀 뿌려줘.
엄마 없어.
아, 족같네, 진짜. 씨빵 새끼. 뒤져라, 이 새끼야. 나이스. 있는 놈도 두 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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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족같은 존버 새끼.
어디야?
여기. 존나 개피. 존나 개피.
잡았어?
잡았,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여러 명, 여러 명. 기절. 하나 더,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어, 거기.
아, 앞에, 앞에.
그러다가.
올라간다. 나 있던, 나 있는 바위.
컷, 컷, 컷.
아,
뒤에 발소리. 우리 왔, 우리 옹길 발소리. 우리 옹길.
오케이, 오케이.
내 발 앞에 돌.
바로.
내 발 앞에 돌. 폭 간다, 얘. 바로, 바로 다. 제발.
나이스.
아. 아씨.
아, 여보.
아, 총, 총, 총알, 총알, 총알이 없어서.
아, 그거면 돼, 충분해. 그거면 충분해.
총알이 없어.
아, 씨, 팔짱하네, 진짜. 평균 그냥 존나 까먹네.
기절.
하나.
아니야, 내 앞으로 온다. 내 앞에 붙었어, 나 돌 뒤에.
니 바로 앞에 돌?
어.
조그마한 돌 아니면 왼쪽 좀, 좀 먼 돌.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작은 방, 작은 방. 바로 오른쪽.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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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어. 밖에 돌았다. 어, 뭐야, 바로.
요 위에, 위에. 삼 층. 나이스.
오.
하나 더.
존나 씨발 보급이야. 보급에서. 아 씨발 무서워 죽겠어. 가바랑 그거 좀 나왔으면 좋겠네.
나이스. 짧은 다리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내 앞에.
잡아줘야 돼.
기절.
코딱지 이 번.
안 보이는데요?
여기, 여기 나왔어. 일 번 핑.
기절.
아니야, 일단 영국이 형 뺐어. 뺀 거 아니야? 내 쪽 없어.
내 앞에.
꿀집 지붕 어떻게 올라갔지?
어, 꼴찌 확인.
저 눕혔는데?
기절.
나이스. 꿀집. 아래.
살린 거 다시 기절.
나이스.
열.
야, 바로 앞에 딸. 다 컷.
이 돌 개조심 앞에.
컷.
에픽 에픽 에픽.
앞에 컷, 컷, 컷. 없었다, 지금. 와.
못 쏘는 거야?
기절.
제가 더 유리해, 자리가.
간다. 누웠다.
평.
오른쪽, 밑에.
아.
그 밥 먹었냐 물어본 건데.
기절. 살렸어. 앞에 사람.
어!
이 집 오른쪽 사람.
뭐야? Help me.
어! 기절 기절 기절.
있어, 가고 있어.
보이면 바로 쏴.
와, 부스스 탄속 실화냐?
어.
나이스.
앞에. Nice. <laughs> Nice. Farming을 못하겠네.
내 앞에 일단 한 명 있어.
봐. 간다. 총 다 먹었. 오, 너보다 빨리 빼먹었구만.
내 앞에 샷건이다 이 새끼. 아.
일 층?
내 앞에?
담벼락 담벼락.
하나 봤다.
담벼락 너머에?
라스트 담벼락. 와, 이게 맞아? 넘어왔다. 담벼락 넘어왔다. 나이스.
다운, 다운.
씨발.
나이스.
하나 기절. 폐차 뒤에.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오케이, 나 라스트 하나. 네 앞에 나무 폭.
아, 씨발. 수류탄 뛴다. 예.
예!
나이스.
와, 치킨 먹었다.
아, 치킨.